안녕하십니까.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. 러시아는 구월 국제적 동원을 명령해 핵으로 영토를 지키겠다고 공언했습니다. 푸틴의 핵무기 사용을 막기 위해 미국이 푸틴 참수라는 비상수단을 쓸 것이라는 외신 보도도 나왔습니다. 미국 뉴스위크는 일 일 소식통을 이용해 워싱턴이 푸틴에 대한 핵 대응과 비핵 대응 제재를 검토하는 한편 크렘린의 핵심을 공격해 푸틴을 참수할 생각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관리들은 또 푸틴의 핵무기 사용을 저지하기 위해 미국이 그들의 방법으로 그들을 다스릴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네브래스카주 미 전략사령부에 근무하는 한 인사는 지금이 오십여 년 만에 가장 가까운 핵무기 사용 시점이라고 말했습니다. 트럼프 전 대통령도 지난달 이십칠일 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결국 제삼 차 세계대전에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며 핵 위협 때문에 나는 우리가 수년을 살아오면서 현재가 가장 위험한 순간에 처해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이 같은 위기 상황에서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푸틴의 핵전쟁에 신바람을 내며 흥분하고 있습니다. 유명 언론인 찐란은 그의 프로그램 시사 황금 스캔들에서 이 중국인들은 마치 그가 아주 멀리 떨어져 있고 작은 벤치에 앉아 일어나는 일들을 연극으로 볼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러시아가 핵무기를 사용해 북대서양 조약기구와 실제로 싸우면 어떻게 될지 상상도 못하고 있다. 일부 네티즌들은 핵전쟁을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 지구상 누구도 탈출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말했습니다. 질란 교수는 핵전쟁이 발발하고 이십사 시간 안에 양측은 일억 칠천팔백만 명이 사망할 것이라며 이때까지 당신은 작은 의자에 앉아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다음 날부터 방사능 오염이 시작돼 전 세계로 확산할 것이라며 육 일 안에 중국 동부 삼성이 무너지고 삼 주 안에 중국 전체가 무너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 후 핵겨울에 접어들어 두 달 뒤엔 지구에서 햇빛을 볼 수 없게 되고 열 달 뒤엔 지구도 멸망한다는 것입니다. 무섭지 않나요? 인간의 사리사욕, 탐욕, 그리고 밑도 끝도 없는 잔인함과 냉혹함이 이런 결말을 낳습니다. 그렇다면 이 결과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? 아마도 신만이 우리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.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